시간은 많이 지났습니다만은 순서가 있기에 몇 말씀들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우리 김재현 목사님 이사장 지낸 지 십 년 됐다고 그랬는데 저는 GMS 이사장 지낸 지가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어, 우리 이사장님 이 년 동안에 육천만 원 돈 쓰셨다고 그랬는데 저는 이억을 썼습니다. 이 말하는 이유는 진주 성남교회에서는 이십 년 세월 속에 인프라가 많이 올랐습니다. 이십억으로 가셔야 맞지 않을까라고 제가 교회 앞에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순서를 맡은 분 중에서 제가 보니까 밑에 계신 우리 선배 목사들 많이 있지만 여기 강단의 순서자로서 제가 제일 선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모든 순서를 좀 이렇게 짧게 하는 편인데 오늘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 세상에서는요, 인연, 필연, 악연이라고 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 믿음 안에서는 섭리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해답은 이따 여러분이 좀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사장 양대식 목사님, 청년 때 제가 그 교회 부교역자였습니다. 시카고 목회할 때 제가 가서 집회를 했습니다. 진주 성남교회 부임할 때 조금 노해서 잡음이 있었을 때 바람아 풍랑아 잔잔할지어다. 제가 좀 도와줌으로 무사히 교회 부임하는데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일 걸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집사람하고 양대식 목사님하고 한 교회 출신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자 말은 두 사람 말은 잘 듣는데 하나는 내비게이션이 가는 대로 가고, 제가 은퇴하고 나서는 우리 집사람이 김기사 오늘은 이마트다 하면 가고 롯데마트다 하면 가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마는 제일 무서운 사람인지 중요한 사람인지 어, 뭐 한 교회 출신이라고 하는데 크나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예, 당시에는 삼십 대 초반은 노총각이라고 불렀는데 노창, 노총각으로 재직해 있을 때 양대식 목사님 누님이 저를 중매해서 다시 또 저희 집사람을 만난 이런 이력서 속에 여러분 악연인지 필연인지 인연인지 뭐지요?
하나님의 섭리지요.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조금 웃자고 제가 얘기를 서론을 친 겁니다. 지엠에스지요. 글로벌, 세계적이며 포괄적입니다. 근데 우리 양대식 목사님께서 세계 중심지가 되는 미국에서 공부했고 또 목회를 했습니다. 지엠에스는 미션인데, 미션은 특별한 임무를 맡은 사절단을 파견한 것인데, 선교사님들은 주의 복음 들고 땅끝까지 전파하라고 보낸 파견자, 복음의 사절, 사절단들이지요. 오늘 지엠에스를 위해서 우리 양대식 목사님 진주 성남교회에서 열세 가정을 파송했다고 들었습니다. 소사이어티, 특정한 집단, 회, 단체를 말하는 것이지요. 총회는 특정한 집단입니다. 그래서 총회는 뭐가 중요하냐? 총회는 신학이 중요하고 정체성이 중요합니다. 우리 양대식 목사님은 총신을 졸업하고 미국에서 가장 보수교단 속하는 웨스트민스터에서 보수 개혁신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러므로 지엠에스의 그 약자로 봐도 모든 것에 가능한 준비된 그릇이라고 봅니다. 이 년 동안에 잘하셔서 좋은 업적 잘 남기시고 지엠에스가 정치 집단이 아니고 진짜 선교기구로서 잘 쓰임받았다라고 하는 이력서를 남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엠에스의 총재 되시는 우리 총회장님께서 십 년 전에 이야기를 해주셔서 오늘 저도 무척 마음에 감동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더 감동이 되어지고 지엠에스에 큰 복이 되는 것은 다음 우리 이십팔 대 이제 이사회에 총재로 취임하신 우리 장봉생 목사님께서 제가 이사장 할 때 부이사장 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서기 부이사장 하셨던 분이 총재님으로 다 이렇게 내년도에 취임하시게 되겠는데 지엠에스에 큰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권순우 목사님도 섭섭하실 것 같아서 총회장님이신데 제가 같은 노회에 있으면서 이사장 하실 때 우리 선교사님들 좀 자립을 해서 선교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비즈니스 선교위원장을 맡겨가지고 어떻게든지 선교사님들 후원 없이도 좀 할 수 있는 길이 없을까 연구한 적이 있었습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이십육 년 전에 우리 조중기 초대 이사장님이 이제 지엠에스의 초대 이사장으로 하셨고요. 오늘 오시지는 못했습니다만 이 대 이사장이셨던 우리 신재식 목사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제 옆에서 금년에 내 나이가 구십삼 세야 그러더라고요. 구십삼 세. 제가 칠십, 그러니까 칠십 되셨을 때인가요? 그때 바로 어, 어, 이사장 끝나고 바로 은퇴를 하셨다. 구월 달에 이사장 끝나고 시월 달에 은퇴를 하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심재식 목사님을 제가 그때 이사장 취임식 할 적에 우연히 제가 그때는 아직 햇병아리였죠. 오십 대 초반에 참석을 했어요. 근데 그때 이사장 취임식에 내가 너무 은혜가 되고 감동이 돼가지고 저 뒤편에 앉아가지고 하나님, 나도 이십 년 후에 꼭 취임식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했어요. 여기 계시는 우리 젊은 목사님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꿈을 가지시고 지엠에스 이사장 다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제가 그런 꿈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우리 김성규 목사님, 총회장님 이름이 김성규잖아요. 성규 비슷합니다. 그 밑에서 자랐습니다. <laughs> 십 년을 배우고 제가 이사장으로 십 년 전에 취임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런 꿈과 비전이 있을 때 하나님은 꿈과 비전을 이루어 줄 줄로 믿습니다. 십 년 동안 제가 꼭 세 가지 늘 지엠에스를 위해서 기도하며 가지고 있는 세 가지는, 첫째는 오늘 취임하시는 우리 양 이사님, 제 동기지만 우리 양 이사님이 저한테 한번 그런 얘기를 하는, 목사님, 나도 지엠에스 이사장 언제 한번 해야 되겠어요. 한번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기도하십시다 했는데 오늘 그날이 왔습니다. 아, 제가 조금 이제 나이 든 사람으로서 부탁을 드린 건, 첫째는 소통과 대화입니다. 이 소통이 안 되고 대화가 안 되면은 불통이 되어집니다. 불통이 되는 순간에 고통이 옵니다. 지엠에스가 행복한 지엠에스가 되기 위해서는 소통과 대화가 되는 그런 지엠에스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사랑과 신뢰입니다. 사람이 사랑을 못 받고 신뢰를 못 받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신용 떨어지면 그때부터 끝장입니다. 우리 지엠에스가, 우리 양 이사장님이 신뢰받는, 사랑받는 이사장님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직과 투명입니다. 뭐 이것은 제가 더 말씀 안 드려도 한 조직체의 리더는 항상 정직해야 됩니다. 그리고 투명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붙고 조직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귀한 이사장님 되기를 격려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이사장 출신 분들께서는 전부 다 장수하십니다. 우리 지엠에스에 가장 정말 적합하신 우리 이사장 양재식 목사님, 그리고 우리 또 지엠에스 가장 적합하신 선교총장의 허성화 성, 아니야, 허성회 선교사님.
그리고 우리, 어, 지엠에스에 가장 적합하신 우리 또 서정수 목사님, 정말 세 분께서 머리를 맞대서 앞으로 우리 선교사들을 우리 지엠에스를 잘 선교하실 뿐만 아니라 또 앞으로 여러분 정말 여기 성육신적인 그러한 자세로서 우리 지엠에스를 품격 있는 그러한 지엠에스로 세우셔서 바라기는 우리 모든 지엠에스 필드 선교사들에게 공보탄이 아니라 실탄이 주어지는 그런 은혜와 축복이 따르시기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동기, 양대식 목사님이 동기이기 때문에 동기 목사가 또 짚고 나왔습니다. 어쨌든 지엠에스 십사 대 이취임식에 우리 양대식 목사님이 기치를 들고 감당하게 된 것 축하와 함께 몇 가지 격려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책임이 있는 그런 이사장님으로 남기를 격려해 드리고 싶습니다. 책임감을 가지면 힘이 됩니다. 이루어야 할 목적이 있으면 사람은 가야 할 방향이 정해지고 가야 할 방향이 정해지면 에너지를 거기다가 쏟기 마련입니다. 지엠에스 선교 훈련을 지엠에스 전 직원이 다 하도록 제 총무 때 그때 바꾸어졌습니다. 모든 직원들이 동일한 방향을 보고 걷도록 그렇게 지엠에스는 체계화가 됐습니다. 직원들도 다 선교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제 동일한 원리를 따라서 이제 헌신하는 이런 아름다운 책임감 있는 이런 지엠에스가 되어질 것을 생각해 봅니다. 제가 총무 때 아마 기관, 우리 총회 기관에서 포상을 받은 것은 지엠에스 하나만 받았을 겁니다. 그때 제가 감사부장으로 있으면서 총회 공적서를 썼는데 그 이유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예, 모든 직원들이 지엠에스 코비드 십구 때문에 힘들어하는 선교사들을 위해서 자기들 사례를 헌신을 했습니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치하해 줘야 되고 또 그래야 된다. 왜? 우리 교단의 어떤 직원들보다도 지엠에스 직원들이 격려를 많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 위가 똑같은 직원이라도 총신대학, 그 다음에 총회, 그 다음에 기독신문, 그 다음에 지엠에스 직원들이 보수도 그렇고 정말 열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섬겨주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 지엠에스를 총회도 치하해 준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
또 하나는 반보만 가는 지혜를 가지시기를 격려해 드립니다. 우리 지엠에스를 위해서 이사장님이 너무 빨리 가는 것도 그렇겠지요. 반보만 먼저 가십시오 하는 말은 천천히 가야 함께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양대식 목사님은 학위가 관계 리더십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도 잘 아실 것을 제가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모두가 함께 바라보게 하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일입니다. 그러기에 이사 전체 교회들을 협력으로 이끌어내는, 앞에 이사장님들 잘 아셨지만 그러한 일이 일어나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본교단 선교회는 지엠에스는 타 교단이 부러워할 만큼 아름다운 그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직원들이 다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동일 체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말을 씁니다. 오늘이 가면 내일이 온다, 이런 말을 제가 목회하면서 쓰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가면 새날이 온다, 이렇게 바꾸어서 썼습니다. 오늘이 새날, 새로운 날이 왔는데 우리 양대식 목사님 새 역사의 지엠에스의 역사를 쓰시기를 격려합니다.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총신 신대원 총동창회장 송영식 목사입니다. 오늘 어, 저는 기쁘고 행복한 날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양대식 목사님이 지엠에스 이사장 취임했기 때문입니다. 어, 좀 전에 우리 김선주 전 총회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양 목사님하고 저하고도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후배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양 목사님 누님하고는 같은 반에서 공부했어요. 우리 여동생하고 양 목사님은 같은 반에서 공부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남녀공학이기 때문에 경성고등학교, 우리 양 목사님이 어, 격려사인데 어, 신앙과 지성과 인격을, 영성을 잘 겸비해서 어, 훌륭하게 지엠에스를 이끌어 갈 거라고 확신합니다. 어, 저한테 책을 많이 써가지고 자주 보내줘서 제가 잘 읽어봤습니다. 목회하면서 언제 이렇게 책을 쓸 시간이 있는가, 잠 안 자고 책을 썼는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조금 실례하겠습니다. 우리 사모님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 양 목사님. 네. 양 목사님 한번 뒤돌아보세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어, 제가 금년 오월달에 총동창 회장돼서 유월달에 취임식 했는데 저희 집사람이 백화점에 가서 옷을 사 입고 왔어요. 그런데 인사시키는 시간을 안 줬어. 그래가지고 얼마나 서운해하는지 우리 총무가 총무한테 얘기했더니 미리 기뜸 좀 하지 그랬냐고 그래요. 그래서 내년에 퇴임식 할 때 백화점 가서 다시 옷 하나 사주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인사시킨 겁니다. 태클 들어올 것 같아서. 어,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총회장님과 총회 임원들, 또 지엠에스 임원들 모두 또 지엠에스에 관련된 모든 분들 이렇게 오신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양대식 목사님 또, 어, 한 해기 동안 이 년 동안 잘 감당하시도록 많이 기도해 주시고 제가 양대식 이사장님 오면 모두 잘할 것입니다. 이렇게 외쳐주십시오. 양대식 이사장님, 그 다음에 기대됩니다 하세요. 양대식 이사장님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진주 성남교회에 섬기시는 조정래 장로님 감사 인사하시겠습니다.
진주성당교회 당회서기입니다. 오늘 이토록 아름다운 장소에서 아름답게 또 은혜롭게 어, 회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저희 교회의 어, 담임 목사이신 양대식 목사님을 세계총회 선교회 지엠에스 이사장으로 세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며 이 모든 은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 교회 당회를 중심으로 온 성도들과 하나 되어 목사님과 총회 세계 선교회 지엠에스를 잘 섬기고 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총회장님을 비롯하여 순서를 맡으신 모든 목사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는 진주성당교회에서 오랫동안 성실하게 목회를 해오셨고 앞으로 또 이제까지 그래왔듯이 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목회를 오랫동안 해오셨기에 오늘의 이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사장으로 섬기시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